하는 바람입니다. 끝날 때까지 아무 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이 영화제가 개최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엠블랙도 좀, 예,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둘, 셋. 안녕하세요, 엠블랙입니다. 네, 이렇게 저희를 또 홍보대사로 이렇게 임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저희 이제 가수 활동부터 또 저희 멤버들 다 연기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, 그리고 또 벌써 멤버 준군 같은 경우에는 영화의 주연을 맡으면서 이번에 이렇게 신인 배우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찾아뵀는데, 어, 저희도 열심히 해서 기회가 된다면 어, 꿈을 향해서 더 열심히 하는 가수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김준모 선배님은 엠블랙이 총 몇 명인지 아세요?
네. 예, 예. 다섯 명이죠.
오, 아시네요.
예. 아, 여기 써 있어요. 예, 리더의 승호 씨, 보컬의 지오 씨, 이준 씨, 랩의 천둥 씨, 미르 씨, 다섯 명인데 천둥 씨와 이준 씨가 지금 안 보여요.
네, 맞아요. 네.
그렇죠?
네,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
네.
함께 보시죠.